아침 공복 운동, 심장마비 부릅니다. 아침 공복에 운동하세요. 심장 멈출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제가 아는 육십팔 세 박동식 할아버지 계세요. 건강 위해 매일 아침 공복에 조깅하셨대요. 어느 날 운동 중에 갑자기 쓰러지셨어요. 심장마비였어요. 다행히 살아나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? 공복 운동이 심장을 멈추게 했어요 하셨대요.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. 공복이 위험해요. 아침 공복엔 혈당이 낮아요. 그 상태에서 운동하면 심장에 에너지가 안 가요. 심장이 갑자기 멈출 수 있어요. 게다가 혈압도 급격히 올라가서 뇌졸중 위험도 커져요. 특히 육십 대 이상은 혈관이 약해서 더 위험해요. 공복 운동이 건강한 줄 알았는데 독이에요. 운동은 좋아요. 하지만 아침엔 꼭 뭔가 먹고 하세요. 바나나 반 개나 우유 한 잔만 먹어도 안전해요. 삼십 분 후에 운동 시작하세요. 공복 운동 절대 하지 마세요. 이미 하셨다고요? 가슴 답답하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백십구 부르세요. 운동은 식후 일 시간 뒤가 가장 안전해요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